와, 파워랭킹 일 위. 다음에 중계할 때 볼게.
삼십 킬로그램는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 왜 아직도 반말해 나한테. 아니 내가 누난데. 아니 내가 누나잖아.
오케이, 다음 중계 때 오빠.
지금은 내가 누나잖아.
잠깐만, 뭐 이상한 거 봤는데? 챗 지피티 어딨어? 챗 지피티 방금 봤는데? 챗 지피티가 나 분석한 춘봉박 점수 올리는 방법. 비추천 챔피언. <laughs> 삭제 또는 재검토 추천. 암베사 사십, 라이즈 십일 점 일, 일 승 팔 패. 존나 어이없네. 나 이것도 라이즈는 진짜 항상 잘했는데. 추천 챔피언풀 정리. 메인 픽, 갱플랭크 니달리 럼블. 챗 지피티가 원하는 대로 오늘 플레이를 좀 해볼까요?
캐드렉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더 디테일하게 해서 나중에 올려드릴게요.
네, 올려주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암베사, 암베사 모데카이저가 떴다. 모데카이저 뭐야? 미드 모데카이저인가? 암베사가 떴어. 자, 암베사 상대로 여기 S 플러스 S tier에서 괜찮은 애들이 니달리 레넥톤 괜찮아. 니달리 레넥톤 쪽으로 일단 눈치를 봐보자. 신지드? 신지드? 달리니. 신지드 암베사 둘 다 좋아. 잠깐, 뭐야? 정글 암베사야? 정글 신지드야? 정글 암베사야? 어, 봉풀주 신지드. <clears throat> 관지드. 닉네임 좋네. 나는 데이터베이스에 따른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데이터베이스에 따른 플레이를 좀 해볼 예정입니다. 헤헤, 거기 깔려있는데 안녕. 안녕. 어때? 어때? 창 맛이? 헤헤, 거기 하나 더 깔려있는데 경험치 또 못 먹지? 안녕.
퍼스트 블러드.
<clears throat> 신지 씨에스 네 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암베사 밑에 보였거든요? 요 라인까지만 하고 집 빨리 갔다 오죠. <clears throat> 어, 이렇게 됐어. 근데 신지 상대할 때는 이렇게 좀 태워놓고 좀 지워야 돼, 라인을. 안 지워놓으면 얘가 넘어가 버리니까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, 좀 그만 좀 죽어봐. 왜 그러는데.
더블 킬.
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흠. 형 트포의 신발이야 이 새끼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그만 죽어봐 진짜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, 뭐가 문젠데요 형들?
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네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야 뭐야, 정신 나갔, 정신 나갔어. 캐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만 그만. Good. 먹었어. 나랑 같이 하면 돼. 나랑. 이거 하고 싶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다 찍어 눌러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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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펜타. 펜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야! 잔반 처리반이야 이 새끼들아. 챗 지피티가 추천해준 내 챔피언 풀이라고 이 새끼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안배, 야야야야야. 야야, 이거 안 좋다, 안 좋다, 안 좋다. 개째, 개째. 이거 잡고 빼. 오케이. 해봐, 해봐. 천천히. 오, 피더스틱! Good.
더블
끝내. 너희들끼리 할 수 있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뺑. 제제이. 첫판 좋구요.
오정희님 별풍선 이백사십구 개 감사합니다. 와, 파워랭킹 일 위. 다음에 중계할 때 볼게.
근데 이게 그 시계, 시가가 좀 올라가지고 삼십 개로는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그때 우리 같이 이제 놀 때는 삼십 개 맞았는데 지금은 삼백 개 채우면은 다음 중계 때 한번 뭐 정의를 위해서 내가 시그널 한번 보내줄 수도 있고.
아니 왜 아직도 반말해 나한테. 아니 내가 누나인데. 아니 지금은 지금은 내가 누나잖아.
잠깐만, 지금 몇, 몇 경기야?
아니 내가 누나잖아.
방송 중이에요? <laughs>
나 누나라서 존댓말 해줬으면 좋겠어. 히읗 히읗 히읗.
음, 정희가 우리 또 이렇게 삼백 개 고마워 정희야.
기강
음, 누나보다는 우리가 또 이렇게 <laughs> 정희가 이렇게 부탁을 했으니까 이번에 정희가 이제 렌탈을 한 거잖아요, 저를.
짜증.
오케이, 다음 중계 때 오빠 음, 시그널 보낼게.
아니라고. 아 내가 진짜 다음에 기강 잡는다. 존댓말 쓰고 누나 하면서 깍듯이 누님 이렇게.
런했어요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누나라고 하기가 싫지? 그러니까 누나라고 하라니까 하기가 싫네. 이게 돼? 다시 천천히 해봐. 그 탑을 안 와도 될 것 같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살았어 일단. 할 수 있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맞았어. 아... 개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쉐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오, 좋은데요, 태훈이 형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행, 카트.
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뭐야. 아니, 아니, 나 왜 인간 편모로 변신됐냐?
제압되었습니다.
빼야돼, 이거 빼야돼, 빼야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,
좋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이거.
학살 중
<laughs> 와, 정신 나가겠네, 게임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진짜, 씨발 존나 짜증나네, 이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샤코 형이 화를 너무 돋구는데, 사람 화를? 분노 유발 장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헤헤헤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살려줄게, 힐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맞춰놨어. 아, 이 사람 존나 화나게 하네, 그냥.
전설의
너다다다다다다 끝내. 제이제이. 니달리가 왔다야. 그냥 니달리 하면 돼. 점수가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야. 왜 계속 똑같은 거 같지 이거? 아 진짜 아, 오르질 않네 진짜. 아, 저 미쳐버리겠다 그냥.